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58장입니다. 258장. 샘물과 같은 보혈은, 샘물과 같은 보혈은 주님의 피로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저 도적 회개하고서 보혈에 씻었네. 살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속함 받은 백성은 영생을 얻겠네. 샘솟는 받는 피권세 한없이 있도다. 한없이 크도다. 한없이 크도다. 샘솟듯 하는 피권세 한없이 크도다. 날 정케 하신 피보니 그 사랑 한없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이후에 천국 올라가 더 좋은 노래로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살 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이후에 천국 올라가 더 좋은 노래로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아멘. 히브리서 10장 19절로 25절 말씀이 됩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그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불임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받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쩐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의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오늘 토요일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한 주간 동안 은혜 가운데 잘 지내셨죠? 저는 여러분이 기도해 준 덕분으로 필리핀 선교를 잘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월요일 날 출발해서 오늘 아침에 도착해서 이제 오늘 주일 예배를 준비하면서 가정 예배를 찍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새물결 교회를 통해서 필리핀의 복음이 전파되기를 그렇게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우리가 늘 사용하는 그 글없는 책 전도지를 가지고 가서 이제 베델교회를 새로 지었습니다. 보홀의 지역에는 베델의 보홀 지역에 대구의 쪽에는 구미 있는 상 베델교회에서 교회를 한 1억 원쯤을 후원해서 교회를 짓고 또 그 주위에 땅도 사고 그래서 앞으로 크게 확장할 기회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곳에 간 이제 교회를 지었기 때문에 아주 아직은 어수선한 가운데서 저희 전도팀 가서 사모님과 그 청년과 그 목사님과 그리고 자녀들 대상으로 걸음책 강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걸음책 강의를 하고 나가서 바로 실습을 했는데 아, 사모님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모님이 이제 바로 교회에서 가까운 얼마 떨어지지 않는 곳에 갔더니 엄마가 3대가 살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애들이 한 20명쯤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들 대상으로 복음을 전했더니 아, 그냥 잘 받아들입니다. 너무너무 잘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 황금색 나라를 창조하시고 인생에게 복을 주셨는데 사탄이 들어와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죄를 지음으로 검정색이 되었다. 그래서 모든 사람 여기 죄인 되어서네 예수께서 독생자를 보내셔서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이제 그 예수를 믿기만 하면 이제 그 죄에서 해방되어서 하얀색이 된다. 깨끗한 색이 된다. 그래서 새로운 인생이 되어서 하나님을 영접하고 자녀가 되면 이제 초록색으로 해서 믿음에 성장한다. 교회가 부흥한다 말했는데 사모님 굉장히 강의를 잘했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20명 영접을 하고 예수 믿겠다고 하고 교회까지 나온다고 그랬습니다. 할렐루야죠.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집에 한 집에 또 왔는데 아주 컴컴한 집까지 자기 집 안내했습니다. 거기에서 예수의 복음을 전하고 가족들 영접시켰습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다니는데 그냥 우리 거부한 사람 하나도 없어요. 우리가 홍삼 캔디를 한 큰 3kg쯤 사갔습니다. 그래서 그걸 나눠주니까 너무너무 좋아하고, 야, 이렇게 사탕 전도가 이렇게 된다면 전도 정말 쉽겠다. 그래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의 그 씨를 가지고 와서 복음의 씨앗을 심고, 그 다음에 저희들 이제 그 교회 기축한, 건축한 기념으로 생명수를 기념수를 심었습니다. 그래서 망고나무 세 그루를 심었는데요. 거기서 망고나무가 쑥쑥 자라듯이 교회가 성장하고 많은 열매가 맺히듯이 많은 망고나무 열매가 맺히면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새물결교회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헌금해 주시고 또 선교 물질 주셔가지고 잘 다녀왔습니다. 여러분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그 지나가는 길에 볼 해변의 길이 있어서 찍었는데 참 아름다운 해변 모래사장이었습니다. 자, 19절 보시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갈 담력을 얻는데 그것은 예수의 피로만 가능하다. 하나님의 성전, 거룩하신 하나님이 계신 곳입니다. 죄가 없는 곳입니다. 오직 하나님 영광만 있는 곳입니다. 거기에 죄가 들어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의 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흘리신 예수의 피로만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있습니다. 도저히 하나님께는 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죄를 지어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큰 담이 막혀 있습니다. 누구도 그 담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지식으로, 어떤 사람은 철학으로, 어떤 사람은 돈으로, 어떤 사람은 별걸 다 가지고 하나님과는 길을 만들려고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막혔던 담을 헐려고 했지만 누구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석가모니, 공자, 맹자 이런 분들이 나타나서 자신 학석으로 하려면 도저히 안 됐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의 공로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가는 길이 열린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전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습니다. 옛날에는 성전 가까이 온 자는 다 죽였습니다. 모세가 성막 만들 때 그랬고요. 모세가 이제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아가지고 내릴 때 가까이 온 자는 다 죽였습니다. 누구든지 가까이 오지 못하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이제 보혜사 성령으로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몸, 그리스도의 몸인 성전, 교회를 지었기 때문에 누구든지 성전에 와서 죄를 회개하고 예배드리면 은혜 받고 구원받습니다. 그래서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가지고 와야 됩니다. 옛날에 죄인이 성소에 들어오면 죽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죄인이 예수를 용서하고 회개하고 주께 들어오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백성 되어서 영생을 얻는 귀한 축복이 있습니다. 그렇죠? 자, 20절 보니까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그 육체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오직 예수를 통해서만 하나님과는 길이 확실하게 열린 줄로 믿습니다.
또 21절 보니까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가자. 하나님께 나갈 때 두 번째 예수의 피를 의지하고 두 번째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가야 됩니다. 참된 마음이 아니라 거짓된 마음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진리의 영, 진리의 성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온전한 믿음, 의심하는 믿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흘리신 보혈의 공로로 우리는 완전히 죄사함 받았다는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야 주님이 응답하십니다. 참된 마음을 가지고 온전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께 나가서 예배드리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마음에 뿌림 받았습니다. 마음에 그리스도 예수의 피 뿌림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마음의 죄 용서받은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났습니다. 그리고 맑은 물로 씻음 받았습니다. 그리고 참마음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가야 하나님 그 사람 예배를 받아주시고 열납하십니다. 그 사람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자, 23절 보시면 약속하신 이 미푸신 이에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또 모이기를 피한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에 가까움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그날에 가깝습니다. 그날 뭡니까? 주님 오실 말입니다. 주님의 심판으로 다시 오실 그날입니다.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고 믿는 자와 믿지 않은 자, 충성된 자와 충성되지 않은 자를 구별한 그릇된 구별한 그날이 바로 심판날입니다. 주님의 심판날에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사람들은 지금 말세라고 합니다. 말세 진말이라고 합니다. 말세 말세합니다. 누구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 사람도 믿지 않는 사람도 말세 타령하러 오십니다. 이처럼 그처럼 말세가 가까워집니다. 주님의 심판에 가까워졌습니다. 주님께서 은혜 베풀 자는 은혜 받게 하시고 구원받지 않은 구원받게 하시고 구원받지 못하게 지옥 가게 하신데 그날에 가까웁니다. 그날에 가까움 벌써 어떻게 합니까? 믿는 도리의 소망을 굳게 잡아야 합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은혜를 굳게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서로 돌아보면 사랑과 선행을 격려됩니다. 이 시대는 서로 서로 돌봐줘야 됩니다. 버팀목이 돼줘야 됩니다. 잘못하면 넘어지기 쉽고 자빠지기 쉽고 시험들이 쉽고 유혹되기 쉽기 때문에 서로 서로 사랑으로 돌보고 그리고 은혜로 돌봐야 됩니다. 은혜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모이기를 피한 어떤 사람 나쁜 습관, 말세에 되면 사람들이 모이질 않습니다. 지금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여러 가지 핑계, 저 핑계, 저 핑계 되고 하나님의 성전에 모이기를 싫어합니다. 예배도 짧게 지나갑니다. 설교가 2, 3분 늦어지면 막 인상을 씁니다.
어느 사람은 장로님, 목사님께 대놓고 따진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과 약속된 시간인데 목사님 마음대로 시간 10분 있어 20분 성도의 귀한 시간을 뺏으십니까? 자, 1000명이면 한 10분이면 얼마입니까? 라고 대든 장로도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말세에 모이기를 피한 사람의 전형적인 모습 아닙니까? 이렇게 어려울수록, 이렇게 타락하고 힘들수록 성전에 모여서 기도하고 말씀 공부하고 은혜로 살아고 믿음을 굳게 잡고 하나님의 소망으로 살아야지. 어떤 것 소망 두고 무엇이 그리 분주해서 그렇게 예배 시간 10분을 아까워하십니까? 일주일에 주일 한번 교회 오는 그렇게 아까워하십니까? 아니 자랑스러워하십니까? 떳떳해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말세에 가까울수록 더욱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성전에 와서 예수의 몸된 성전, 구원의 방전, 구원의 방주가 된 성전에 와서 하나님 은혜를 받고 바라보고 기도하고 믿음을 지켜나가 살 수 있는 것이지 세상에 허투루 살 수 없습니다. 그냥 살 수 없습니다. 대강 살 수 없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십자가 단단히 묻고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믿는 도리의 소망 굳게 잡고 살아가는 새물결 가족 우리의 방송 청취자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셔서 귀한 말씀으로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말세가 가까운 말세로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피를 의지하고 성소에 들어가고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주님께 달려가서 소망의 믿음의 도리를 굳게 잡고 산 소망으로 승리하는 새물결 가족 우리의 방송 청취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되 거룩한 내일 성일날 이 말씀이 단에 선포할 때 모두 은혜 받도록 축복하시며 우리가 필리핀에 뿌린 복음의 씨앗이 많은 열매를 거두도록 성령께서 베델교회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 뵙겠습니다.